근데 석가모니 부처님이 언젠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와, 석가모니 부처님 왈, 무한한 과거세에 부처님이 태어나기도 할 수 없는 과거세에 법장보살이라는 보살이 계셨다. 그분이 서원을 세웠는데 일체 중생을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줄 세계를 내가 건설하겠노라. 그렇게 서원을 하고는, 염원을 하고는 끝없이 그 이후로 이제 부처님이, 이게 석가모니 부처님이에요. 석가모니 부처님이 얘기를 해준 거예요. 뭐 언제적 얘기를 하냐면 무한한, 무한한 과거세 얘기를 해준 거예요. 이때 법장보살이 법 있었는데 아주 모든 중생을 고통에서 건져줄 이상적 세계를 내가 이루겠, 이루겠노라 다짐을 하고는 끝없이 수행을 수행을 해가지고 그 세계를 이루었다는 거예요. 그 세계가 바로 이제 정토이고, 이 법장보살이 정토라고 하는 세계의 주재 부처, 이, 이 정토 세계를 주재하는 부처가 이제 아미타불이에요. 그래서 법장보살이 아미타불이 되었다. 이미 그래서 이 놀라운 세계가 이루어져 있다. 근데 이 놀라운 세계를 어떻게 참여하냐? 너무너무, 너무 이렇게 법장보살 온갖 그, 온갖 수고는 이 법장보살이 다 감당해서 이루어놨기 때문에 그 다음에 중생은 이것을 믿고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돼요. 나무 아미타불. 아미타 부처님께 나무 이라는 말은 이제 귀의한다 그런 뜻이거든요. 산스크리트로 무엇에 귀 돌아가면 그것으로 온전히 돌아가 의지하겠습니다. 이런 소리죠. 나무 아미타불, 석가모니 부처님에게, 아니 아미타 부처님께 온전히 돌아가 귀의하겠습니다 라는 사실을 믿고 부르면 누구나에게 태어나게 해준다. 고 석가모니 부처님이 가르쳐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묘한 여기에 논리 다양한 차원이 막 뒤섞여 있어요. 역사적 존재가, 이분이 역사적 존재가 뭐 자기가 보지도 못했던 그 아주 무한한 과거세의 이야기를 하면서 그냥 상상만 되는 것이지 역사적 존재는 아니에요. 근데 그, 그래서 뭔가 아미타 부처님이 되었대요. 이 부처는 사실 굉장히 이 깨달음의 공력을 형상화 놓은 상징적 부처와도 같아요. 이게 상상은 되지만 볼 수, 보거나 만질 수는 없는. 그러나 불교적 세계 안에서 보면 어딘가에서 너무나 자비롭게 고통 속에 그 괴로워하는 중생이 아미타 부처님 이름을 믿고 부르기만 하면 그것으로 왕생하게 해주는 아주 자비로운 부처님으로 변한 거예요. 이 사실은 기독, 우리가 그, 그 예수를 그리스도다라고 부르는데, 제가 보건대 그리스, 기독교인들에게 그리스도라고 하는 존재가 주는 역할이 아미타불의 역할과 굉장히 유사해요. 음. 그리스도라는 것은 역사적 예수와 뭔가 구분되잖아요. 하늘에 계신 분이거든요. 어, 그 사실 우리가 예수님께 기도를 하잖아요.
예수님께 기도를 한다는 게 도대체 뭔 소린가? 아, 예수님을 통해서 기도한다고 막 기도 막 끝말에 그렇게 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 그렇게 우리의 그 기도의 중개자이자 기도의 대상이 되는 그분은 역사적 존재라기보다는 사실은 초월적 그리스도거든요. 근데 그분이 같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들은 생각하잖아요. 그런 초월적 그리스도의 역할과 비슷해요. 불교에서 하는 아미타불의 역할이. 핵심은 여기서 부르는, 저희가 부르, 말하는 것은 핵심은 바로 구원의 길은 이미 다 마련돼 있어. 그러나 저절로 되진 않아. 네가 그걸 인정해야 돼. 그거예요. 그래서 나무 아미타불이라고 이름을 불러라. 네가 그랬던 사실을 인정하고 이름을 불러. 그러면 이분의 자비가 너무너무 놀라워서 그, 그 자비의 공덕으로 그렇게 부른 이를 정토에 태어나게 해준다. 이런 게, 이게 정토 불교, 정토종의 기본적 세계관이에요. 중생은 할 일은 이제 아주 쉬워요. 그게 어려울 난자 써서 난행과 다르게 쉬울 이 자서 이, 이행입니다. 아주 그 이행. 조, 아주 쉬운 길이 남겨져 있어요. 이, 이미 이루어져 있어요. 중요한 사실은 이미 이루어져 있어. 정토가 저기 이루어져 있어. 중생은 인정하는 것만 남은 거예요. 그것을. 근데 저 동네, 다시 이것도 또 이제 이 안에서 논리가 어떻게 발전하냐면 저 동네가 공간적인 동네가 아니라 이런 사실 인정하는 순간 네 마음이 그대로 정토가 되는 거야 라고 이제 또 정토불교는 그런 식으로 논리를 발전시켜가요. 이게 요한복음도 거의 같아요. 자, 오늘 주보의 그 결론이면서 주보에 있는 내용이기도 한데 요한복음을 인용을 했, 성서를 인용을 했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는 거처할 곳이 많습니다. 예수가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당부를 하는 말 중에 하나예요. 내가 그 아버지 집에 가서 여러분의 자리를 마련해 놓고 돌아와서 여러분을 데려다가 그곳으로 가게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설교거든요. 도대체 아버지의 집에 마련, 우리를 위해서 지금 예비, 마련, 준비해 놨다는 자리를 예수님이 얘기를 해요. 무슨 소리겠어요? 이게 도대체? 성경의 이야기는 한 번 더 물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문자 그대로만 알아듣지 말고 그게 무슨 소리지? 아버지의 집. 예수가 자신의 존재의 근원으로 여기는 바로 이 아버지의 집이니까 아버지가 계시는 곳이겠죠. 아버지가 계시는 곳에 공간이 굉장히 많은데, 자리가 많은데 제자들도 거기 있을 수 있도록 마련해 놓고 와서 다시 제자들 데리고 거기 갈 거야. 이런 얘기잖아요. 이것을 마치 정토랑 만약에 이 성경을 정토종을 잘하는 불교 신자가 보면 이거 왠지 굉장히 정토불교적인 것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그나마.
자, 그러면은 아버지의 집에 머문다고 할 때 아버지의 집에 너희들을 데려가게 마련해 놓고 자료를, 자리를 마련해 놓고 너희들을 데려가 줄게 라고 할 때 그, 그 거처, 예수님이 예비하신 그 자리는 도대체 어, 미래적인 사건인가? 미래에 이루어질 일인가? 그 여기 성경 마치 미래 그런 것처럼 되어 있어요. 그러나 이미 아, 아버지의 모습을 전적으로 그대로 드러내 보여준 외아들 독생자의 시각으로 하늘의 일을 그대로 얘기하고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이고 아버지가 하는 일을 아들도 한다고 얘기하는 그 눈으로 볼 때는 그 이미 가, 가보지 않은 미래적인 아직 아닌 세상이 아니라 이미 지금 예수 눈엔 보이는 세상이죠. 그것을 안 보, 못 보는 사람은 제자들만 못 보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이 못 보고 있어요. 근데 그 어마어마한 그 공, 그 자리에 제자들도 갈 수 있게 예수가 해준다는 거잖아요. 이미 다 마련해 놓고. 미래적 사건이기보다는 사실 현재적인 상태입니다. 제자들이 모르는 거죠. 예수님이 살았을 때 너무나 많은 얘기를 했는데 다 자기식대로만 알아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의 수준을 못 알아들은 거예요. 깨달, 예수처럼 깨달은 자의 눈에는 보이는, 그러니까 미래가 아니라 현재죠. 안, 못 깨달은 자에게는 미래이고 앞으로, 앞으로 이루어질 일 같지만 깨달은 이에게는 그냥 현재 지금 이루어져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그 사실 예수님이 다시 돌아와서 제자들을 데려가게 해주겠다고 말하는데 엄밀하게 얘기하면 예수님이 그 세계를 가보지 못한 사람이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이미 본 사람이 하는 얘기의 구도를 하고 있어요. 다시 돌아온 예수가 돌아올 것처럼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자리는 앞으로 마련해 주겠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미 마련되어 있는 자리나 다름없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 십사 장 구 절, 십 절 이런 데 보면 나오지만 아버지와 아들은 서로가 서로 안에 계신 상호 내주, 서로가 서로 안에, 아버지와 아들은 서로가 서로 안에 계시 있는 그런 상호 내주의 관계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세계 안에 이미 예수는 있으니까 그 세계는 예수에게 현재적 상태죠. 바로 그 세계를 제자들에게도 이루어주게, 이루어주겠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백오십칠 쪽 아래에도 있습니다만 그날 여러분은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여러분은 내 안에 있고 나도 여러분 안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여기 시제상으로도요. 여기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여러분은 내 안에 있고 나도 여러분 안에 있다. 지금 그렇다는 거예요. 그날 되면 있다는 사실을 앞으로 알게 될 거야. 그래서 사실은 지금 이루어져 있는데 모르니까 미래적 사건처럼 되어 있지만 사실은 지금 이루어져 있어. 그러나 너희들이 곧 이제 알게 되겠지. 제자들의 머릿속에서는 미래적이라는 사실을 예수님도 아는 거죠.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이런 것처럼, 칸이 좁네요. 예수와 제자들의 관계도 사실 상호 내조의 관계가 될 거다. 어, 라는 얘기를 하려는 거죠. 그런데 이게 사실은 미래적 사건이 아니라 현재적 사건이다. 성경의 순서상으로는 이백오십팔 쪽입니다. 아버, 아들이 떠나고 또 성령이 오시고 뭐 과거의 일이 다시 제자들에게 떠올려지고 그런 식으로 시간적 순서에 따라 일이 진행되는 것 같지만 원천적인 차원에서 보면은 영원부터 이미 이루어져 있는 본래적 사실이 구체화되는 거다. 깨닫고 나면 그래서 보이는 거죠. 아하, 원래 세상은 그랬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원래 이렇게 구원으로 예정하셨구나. 내가 한 것 같지만 다 하나님 안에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세상이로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고 나면 보게 된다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이 시간, 공간 뭐 이런 것들이 다 우리들의 경험, 현상 세계 안에서 벌어지는 얘기들이죠. 현상 세계 안에서 벌어지는 얘기들인데 현상 세계는 어쩔 수 없이 제가 이것저것 다 들고 했더니 그 특히 다른 성경도 그렇지만 요한복음이라는 문헌을 잘 보면 결국은 하나님의 세계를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세계를 경험한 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세계를 다, 다시 얘기하고 있는 거죠. 예수의 언행을 통해서 하나님의 세계를 얘기합니다. 근데 제자들은 그것을 온전히 못 알아들어서 여러 가지 차원, 다양한 차원이 성경 안에 막 뒤섞여 있죠. 결국은 또 기록은 제자들이 했으니까. 근데 그 예수를 통해서 얘기하고자 했던 제자들의 눈에 비친 하나님의 세계는 그것을 중심으로 잘 보면 동서양 종교 전통들, 지금까지 수천 년 이어져 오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 감화를 주었던 종교 전통들에게 굉장히 공통적 구조를 하고 있어요. 인간이 새삼 지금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근원적으로 보면 이미 이루어져 있는 세계이다. 사람은 발견해가는 것일 뿐이죠. 그것을 하나, 하나씩 하나씩. 그런 점에서 보면 불교도, 아, 기독교도 좀 수행의 종교여야 하는 필요성이 있고 믿음의 종교에서 더 나아가서 깨달음의 종교를 지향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게 도대체 뭐냐? 예수를 통해서 이런 사실을 확인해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예수와 동급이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의 십사 절 십오 절에 그래서 예수가 제자들을 이제는 너희를 종이라고 부르지 않고 친구라고 부르겠다. 이백오십이 쪽 요한복음 이, 요한, 교지 이백오십이 쪽에 인용을 했죠. 요한복음 십오 장을. 내가 여러분에게 행하는 일을 하면 여러분은 나의 친구입니다. 여러분을 더 이상 종이라고 부르지 않겠습니다. 종은 자기 주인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지만 내가 하는 것을 다 너희들에게 알려줬어요. 여러분에게 알려줬으니까 친구다. 저는 성경에서 제자들의 가장 요 신앙의 비밀을 가장 잘 나타내주는 구절이 바로 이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예수님은 믿음의 대상이기도 하지만 결국은, 어, 이것을 공부하고 따르는 사람들에게 동급이 되도록 예수와 같은 삶을 살도록 요청하는, 어, 모델이기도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주종 관계가 아니라 이 결국은 예수와 같은 레벨에 이르도록 하는 것이 요한복음이라는 성경의 어, 아주 핵심에 있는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놓고 보면 굉장히 수행이나 깨달음을 추구하는 불교적 전통과 통한다는 사실도 알 수 있죠. 기독교가 알려준, 요한복음을 통해서 알려준 최고의 비밀이 아니겠는가. 우리 주보 맨 끝에도 인용했습니다. 불교와 기독교는 서로 비슷한 차원의 말을 합니다. 이런 상통성을 무시하지 않으면서 기독교적 형식 안에 드러난 하나님의 세계를 체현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길이겠다 하는 것이 오늘 좀 긴, 가능한 짧게 하려고 애썼는데요. 이 요한복음의 불교적 해석이라는, 음, 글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어, 요사이 점점 기독교도 깨달음의 종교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뭐 오강남 선생님도 그렇고 또 제 스승 되시는 길이성 선생님도 그렇고 그 제 눈으로 봐도 그렇고 그런 것을 강조하는 분들이 자꾸 생겨나고 있어요. 어. 기독교가 전체적으로 위기에 처해 있잖아요. 믿음의 종교에만 머물러 있으면 위기에 처하는데 깨달음의 종교까지 확장할 때 다시 또 기독교는 이 시대의 세상을 구원하는 가르침이 될 가능성이 확보되는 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어, 저희들이 그런 것에 정말 작은 씨앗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